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가을은 겨울은 굴의 계절이죠. 굴전 맛깔나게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빈혈 있는 분은 특히 많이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굴은 봉지굴로 백이십 그램 한 봉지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고명은 쪽파 두 대, 팽이버섯 반 봉지, 청고추 반, 홍고추 반 개, 두부 조금만 준비를 하시고요. 요즘 상당히 배추가 맛있어요. 저 속잎으로 두 장 준비를 했습니다. 고명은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굴을 씻어 보겠습니다. 물 두 컵을 준비를 합니다. 굵은 소금 반 큰술을 풀어주세요. 봉지에서 꺼낸 싱싱한 굴을 넣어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소금물에서 씻으면 탱탱하면서도 굴의 이물질이 빠집니다. 제가 채반에 받쳐서 한번 헹굼을 해보겠습니다. 헹굼한 굴은 볼에 넣어줍니다. 이물질만 없게, 딱딱한 굴 껍질만 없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팽이버섯은 송송 썰어주세요. 팽이버섯이 전에 들어가면 상당히 맛이 좋아요. 쪽파 두 대도 송송 썰어줍니다. 송송송 다지듯 썰어주세요. 배추 속잎도 잘게 잘게 다지듯이 제가 썰어줄 거거든요. 단맛이 좋잖아요. 홍고추는 안에 씨를 빼주세요. 고추도 씨를 빼주세요. 지저분하니까. 아이들이 먹기 좋게 파프리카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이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맵지 않은 고추 이용합니다. 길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모든 고명은 다져주세요. 풋고추도 송송 다져주세요. 두부는 이렇게 해서 수분을 빼줍니다. 으깨주세요. 반죽을 준비를 합니다. 튀김가루 한 큰술, 부침가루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카레가루 반 큰술 넣어줍니다. 계란 하나를 풀어주세요. 준비한 고명을 넣어줍니다. 썰어놓은 굴도 넣어줍니다. 버무려주세요. 직접 담아놓은 레몬청, 비린맛 잡아주는 데는 레몬청이 참 좋습니다. 이렇게 한 큰술 넣어주세요. 소금으로 가감을 하시는데요. 저는 레몬 소금 삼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 생선에 잡내를 없애주는 것은 제일 좋은 게 참기름입니다. 참기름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굴 향을 좋아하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는데 굴 향을 그렇게 좋아하지가 않아요.
지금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계란 하나를 더 넣겠습니다. 반죽을 해줍니다. 굴 향이 아주 향긋하게 납니다. 굴전 반죽이 끝났는데요. 부침을 해보겠습니다. 팬에 식용유 두 큰술 정도 넣어줍니다. 저는 좀 기름이 식용유가 넉넉해야 좋더라고요. 열이 오르면 전부치기 할 때는 센 불보다 중불에다가 불을 조절을 합니다. 한 수저씩 동글동글하게 떠서 이렇게 전부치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앞뒤로 노릇하게 굴전 부침 하시면 됩니다. 전부치기 할 때는 자주 뒤집는 것보다 딱 한 번씩 뒤집어 주시면 돼요. 노릇하게 바삭하게, 안에는 속에는 촉촉하게 이렇게 노릇하게 부침해 주시면 됩니다. 굴전 완성이 됐는데요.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생굴 세척하는 법 이렇게 마무리를 한 다음에 제가 생굴전을 준비를 했어요. 굴 효능은 아연과 아르기닌이 함유돼서 풍부하다고 합니다. 이게 빈혈 예방에 좋고요. 특히 주의할 점이 있어요. 노노 바이러스 때문에 완전히 익힘을 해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고소하고 맛있게 생겼어요. 아삭하고 굴의 향도 나면서 부드럽고 은은하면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 굴 제철 십일월, 십이월에 굴 좀 많이 준비해 보세요.